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10월 3일 토요일 개천절에 인사드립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동영상은 이곳 광화문 네거리에 있는 프레스센터에서 찍은 동영상입니다. 지금 광화문 모습입니다. 완전히 원천 봉쇄가 됐죠. 차량들이, 경찰 버스들이 촘촘히 이 모든 길목을, 큰 길을 차단을 했고, 경찰 병력이 무려 180개 중대 11,000명이 동원돼서 통제를 했습니다. 차량도 통제하고 인원도 통제를 했습니다. 제가 보통 이 광화문 5호선 광화문역을 통해서 이쪽으로 출근을 하는데 오늘 광화문역에 정차를 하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이 정차를 하지 않고 바로 종로3가로 갔고, 종로3가에 내려서 청계천변을 따라서 오는데 청계천변도 이 광교에서 광화문 사이는 폐쇄를 해버렸습니다. 폐쇄를 하고 광화문 이면도로 곳곳에는 경찰들이 있어서 광화문 큰 길로 가는 사람들에게 신분증 제시를 요구를 하고 용건을 물어보고, 그래서 제가 이 국회 출입증을 들고 이 사무실로 출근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 사이에 한 서너 명의 경찰관들이 어디 가시냐고 용건을 물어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광화문역뿐이 아니고 인근의 경복궁역, 3호선 경복궁역, 또 1호선, 2호선 시청역 전부 전동차가 무정차 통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승용차도 세워서 어디로 가느냐고 묻고 안에 내부의 집회나 시위에 관련된 물건들, 태극기가 있는지 살펴보고, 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개천절 소위 말하는 보수단체의 집회가 예고된 상황이어서 그랬죠. 이 보수 쪽에서도 대면 집회는 가급적 하지 않으려고 하고 드라이브스루 차량 집회를 추진을 했지만은 다 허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허용을 하지 않고 이 광화문 도심이 아니고 저쪽 또 서울 중에서도 조금 그 바깥쪽에 외곽 쪽에 두 차례의 두 단체의 그 차량 집회 9인까지 그 차량 9대까지 그것만 지금 승인을 했고, 이 광화문에서는 드라이브스루 집회도 그런 형태의 집회도 완전히 원천 차단을 하고 체포하겠다, 면허 정지시키겠다, 취소시키겠다 이렇게 밝혔었죠. 그래서 이 집회 차단에 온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인지 지금 오후 시간이 2시가 넘어가는데 아직 집회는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원천 봉쇄가 돼서 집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광화문에서 시청으로 이어지는 세종대로와 인도, 경찰버스를 일렬로 세워서 차벽을 만들고 광화문 광장 둘레에는 시민 진입을 막기 위해서 케이블로 고정된 펜스도 설치를 하고 인근 보행도 통제를 하고 경찰들이 시청 광장 쪽으로 건너려는 시민들은 을지로 쪽으로 가라고 안내를 하고 검문을 강화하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것이 물론 코로나 방역 차원입니다. 코로나 방역 차원에서 서울시와 경찰이 원천 집회를 원천 봉쇄를 했는데, 자, 대면 집회까지야 저도 동의를 합니다. 지난번 8.15 그 집회 때도 그로 인해서 뭐 8.15 집회발 감염자 이렇게 따로 별도로 그 통계를 내고 이렇게 했죠. 그렇게 하면서 어쨌든 몇 명의 확진자가 나오니 그 많은 책임을, 코로나 방역 실패의 책임을 이 8.15 집회에 참석한 시민들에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천절 집회 이후에 지금 추석 연휴까지 끼어 있죠. 추석 연휴 끼어 있는데 추석 연휴가 끝나고 또 확산이 되면은 이것은 또 시위 집회 참가자들에게 모든 책임을 돌릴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방역에 좀 허점을 만들 수도 있는 그런 것도 사실이겠죠. 그래서 대면 집회는 저도 반대를 합니다만, 과연 이 드라이브스루 방식, 차량 집회까지 좀 경적을 울리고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규탄하는 목소리를 내는 뭐 집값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추미애 사태, 최근에 우리 공무원의 북한에서 피살된 사건, 이런 데 대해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내는 것, 이것조차도 다 원천 봉쇄한 이런 모습이 과연 민주주의 사회에서 아무리 코로나가 위험하지만은 그것도 어떤 국민의 기본권을 지켜주면서 방역을 또 하고 해야 되는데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본권, 또 표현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이런 것을 원천 봉쇄하면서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해도 되는 국민의 목소리를 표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줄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것을 원천 봉쇄를 하고 시민들의 접근을 원천 차단하는 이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저는 오늘 이 도심을, 이 사무실에 오기 위해서 지하철이 무정차 통과하고 이면도로 쪽에서 걸어오면서 경찰들이 검문을 하고 이런 상황을 보면서 1980년대 제가 대학 다니던 때를 떠올렸습니다. 80년대 신군부가 공안정국을 조성하고 공안 통치를 할 때죠. 공안 통치를 할 때 이 시민들의 집회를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지금 뒤로 보이는 저런 모습을 연출한 적이 많았습니다. 아예 그 학생들이 거리에 나오지 못하도록 하고, 그때는 뭐 차량 집회 이런 것은 뭐 없었으니까 거리에 나오지도 못하도록 하고, 이면 도로에서 다 검문 검색을 하고, 경찰력으로 방어막을 치고 차벽을 만들고, 그런 것이 1980년대 모습이었습니다. 국민들의 그 민주화 욕구가 막 분출되고 있는 그 상황에서 공권력으로 국민의 입을 털어막고 발을 묶었던 그런 장면들이었죠. 그 장면이 오늘 연상이 됐습니다. 물론 코로나 조심해야죠. 조심해야 되고 종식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다고 모든 국민들의 어떤 기본적인 표현의 자유, 기본권조차 다 이렇게 막는 것은 과잉이죠. 과잉, 넘치는 겁니다. 그 넘치는 목적이, 넘치는 방역의 목적이 과연 무엇이냐. 지금 문재인 정권 임기 후반기에 지지율이 떨어지고 집값 파동이 일어나고 추미애 사태, 그전에 조국 사태에 의해서 추미애 사태, 또 뭐 남북관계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레임덕 가능성이 있으니 이것을 일종의 코로나 공안 통치로 통제를 하는 것 아닌가, 국민들의 민심 표출을 통제를 하는 것 아닌가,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하루였습니다. 국민들의 입과 발을 코로나 위기론으로 붙들어 매고 있는 건데 너무 이렇게 과하게 하면은 국민들도 다 압니다. 1980년대에 당시 공안 통치를 했던 세력, 그 이후가 어떻게 됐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